오늘 가지고 온 상품은 또 다른 나의 가족이죠. 우리 아이도 댕편하고 우리 견주분들도 완전 댕편한 배변 패드 select해드립니다. 배변 패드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게 흡수력과 탈취력입니다. 제가 오늘 select해드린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레몬향이 너무 좋아요. 우리 견주들만 좋은 게 아니라 우리 댕댕이들 배변 유도에도 도움이 된대요. 배변 교육시키고 있는 분들은 너무 좋습니다. 우리 한 번 출근하면은 우리 아이는 여기서 한 번 했다가 또 한 번 했다가 계속 바꿔줄 수가 없잖아요. 흡수력이 안 좋아요. 뭔가 이 안에가 첨벙 첨벙 첨벙한 것 같아. 그럼 우리 아이들이 발도장을 콩 찍어가지고 그 축축한 이 냄새 나는 걸로 어떻게 침대에 콩, 소파에 콩, 아 그러니까 문 열 때 냄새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몇 번이고 싸도 받아줄 수 있는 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소재가 super water glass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름부터가 뭔가 뭔가 강력하게 지켜줄 것만 같은 그런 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보여드릴 텐데 패드 위에 쉬야를 했습니다. 그것도 엄청 했네요. 진짜. 어머, 이렇게나 많이? 근데 보세요. 일 초, 이 초, 삼 초 만에 액체가 뭔가 젤 형태처럼 캡슐 형태처럼 변했거든요. 하나, 둘, 셋. 어?
와우.
어? 냄새 잡고 수분 잡고 정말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흡수력 비교해서 보여드릴 텐데 저희 동네 애견샵에 있는 완전 저렴이 가지고 왔고요. 하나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super water glass 특수 소재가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의 배변 패드 가지고 왔습니다. 저렴이 버전 먼저 흡수력 테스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쉬야를 일단 한번 하죠. 여기도 한번 하고 여기 끝에도 가. 어머, 벌써 흘러 넘쳤어요. 이거 어떡해. 여기서 이제 냄새가 나는 거야. 이렇게 냄새 나잖아요. 우리 댕댕이들도 가서 쉬 안 한다고요. 퇴근하고 와가지고 이거 버리려고 했더니 집어드는 순간부터 어머, <laughs> 장마가 여기 왔네요. 어머, 이거 쓰레기통까지 가지도 못했는데 어후, 이거 어떡해. 한번 짜보면 이거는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저렴이 버전 보셨죠? 이번에는 아까 super water glass 소재가 들어가 있는 고 프리미엄의 배변 패드 흡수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이 아까랑 똑같은 환경 출근했어요. 우리 댕댕이들 쉬야했어요. 모서리 가서 하더라도 마감 처리가 기가 막히는데요. 바깥으로 흘러내리는 게 없죠. 뿌리는 순간부터 흡수, 먹어 들어가는 느낌이 뭔가 약간 제습제 같은 느낌이랄까? 이렇게 부어볼게요. 이렇게 쉬야를 많이 하는 댕댕이들은 없거든요. 와, 이렇게 가득 비워내고 모서리에 싸내도 어떻게? 바깥에 흘러내리는 게 없습니다. 완전 말짱 깨끗. 이렇게 한번 접어봅니다. 흘러내릴까요? 흘러내릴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마른 티슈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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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바닥이 이렇게 뽀송뽀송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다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박박 닦아도 물 한 방울 남지 않습니다. 아예 펼쳐서 탈탈탈탈, 이 정도는 빨래 널 때도 수분은 날아가거든요. 근데 얘는 새는 게 없어요. 그리고 버릴 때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일반 쓰레기에 버리시면 돼요. 왜? 얘는 냄새 안 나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 댕댕이들을 위한 배변 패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행복한 집사 생활 하실 분들 꼭 select해 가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상품 select해서 돌아올게요. 안녕!